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삼나무 원목 상판은 뛰어난 품질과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자연스러운 나무결과 튼튼한 재질로 인테리어에 화사함을 더해줍니다. 포장도 꼼꼼해 안전하게 도착하며 활용도가 높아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아이베란다 미송 집성목 원목 선반은 정밀한 사이즈와 우수한 품질로 만족스러운 구매를 제공합니다. 포장도 꼼꼼해 안전하게 배송되며 사용상의 유용함이 많습니다. 여러분의 DIY 프로젝트에 강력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우드 상판 600 화이트는 깔끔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방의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튼튼한 내구성과 방수 기능 덕분에 관리도 용이해 작은 공간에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2위입니다. MDF 합판이 사이즈 재단 무료로 당일 출고되어 편리하며 택배도 신속하게 도착해 만족스러워요. 1위입니다. 스피드랙 정품 강화 MDF 합판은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하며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홈 인테리어에 완벽합니다. 같은 색상으로 통일된 분위기가 매력적이고 활용도가 높아 재구매 의사도 확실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품질 좋은 제품 강력 추천합니다.